안녕하세요. 영진전문대학교 신재생에너지 전기계열 교수 김정호라고 합니다. 저희가 2월 14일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을 실시하였는데 참가하지 못하신 분이나 못하신 분들도 계시고 좀 내용이 좀 잘 기억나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동영상으로 좀 녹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학사 일정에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학교 위치부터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학교 위치는 우리가 캠퍼스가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뭐 아주 큰 캠퍼스는 아니지만 굉장히 그 조경이 잘 되어 있어서 조경상도 한 번씩 받은 적도 있고요. 그런 캠퍼스가 좀 아담하니 좀 좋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동문이 아주 좀 문이 좀 적은데 여기가 서쪽에 있는 문, 서문, 이렇게 해서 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동문이 좀 적지만 여기가 사실은 정문이에요. 정문을 해서 우리 공학관에 수업 바로 오시려면 이렇게 쭉 걸어오셔가지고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여기 2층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2층에 강의실들이 있습니다. 서문에서는 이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겠죠. 자, 여기 공학관 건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학관 사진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주로 2층, 3층, 4층에 저희 강의실이 있는데 2층에, 원래는 2층에 좀 많이 모여 있었는데 지금 2층이 그 여러분 편의를 위한 글로벌 라운지가 여기서부터 쭉 있어요. 그래서 글로벌 라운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쾌적하게 여러분들 그 공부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호학과가 이쪽에, 뒤쪽에 간호학과가 이제 두 개씩을 쓰고 있어서 저희는 이제 나머지 부분들 그리고 쓰고 3층에도 두 개 강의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4층에 또 강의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환경 개선 공사라고 해서 굉장히 그 여러분들 수업하는데 쾌적한 환경을 좀 조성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 학기에 벌써 이제 5개를 강의실을 공사를 해서 5개 강의실을 이제 그 좀 환경을 개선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또 계속 공사를 좀 진행해서 쾌적한 환경을 좀 계속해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학교에 오시면 이제 학교 생활을 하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그 하시는데 필요한 온라인 사이트들을 좀 안내를 해 드릴게요. 먼저 학교 홈페이지, 이 전체적인 이제 학교에 대한 안내가 들어가 있는 홈페이지가 되겠는데 여러분들이 그 입시 원서 낼 때 한번 들어와 보셨을 겁니다. yju.ac.kr 여기서 이제 입시도 하지만 여러 가지 뭐 계열이라든지 학교생활 전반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캠퍼스 라이프에 들어가시면 전체적인 공지사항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학자금 융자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장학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포털 사이트, 이 포털 사이트 같은 경우는 yjp.ac.kr이에요. Y 영진 포탈이라고 해서 YJP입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일단 학번하고 그 다음에 생년월일 첫 앞에 자릿수로 이제 로그인을 하게 될 텐데, 여기서는 이제 학사라든지 수업 관련 활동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을 여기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종합행정, 그 다음에 원스톱 서비스, 뭐 각종 증빙 서류라든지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신청하는 일들 있죠. 이런 것들은 원스톱 서비스에서 다른 데를 거치지 않고 한 군데에서 다 처리를 한다고 해서 원스톱 서비스라고 하죠. 여기서 다 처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수업에 관한 내용은 Y-LMS 여기서 진행을 하니까 여기 꼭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도서관 사이트인데, 도서관은 굉장히 좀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따로 여러분들에게 그 도서관에서 와서 직접 안내를 좀 해드릴 겁니다. 지금 거기도 리모델링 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뭐 굉장히 그 열람실도 아주 쾌적하고요. 그 다음에 도서 대출 같은 것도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건 이제 컴퓨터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사이트인데요. 앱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구글에서 영진전문대학교 검색하시면 M앱이라고 하는 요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면 지금 저희가 보는 이 포털에 대한 것들, 이런 전반적인 것들을 다 이 앱에서 똑같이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꼭 다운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클리커는 도서관 이제 출입할 때 학생증 대용으로 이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클리커도 다운 받으셔가지고 도서관 출입증 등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업에 대한 안내가 되겠는데요. YLMS라고 하는 것이 이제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곳입니다. 일단 포털에 들어가시면 저희가 학번하고 그 다음에 뭐 생년월일로 로그인을 하게 되는데, 요즘에는 조금 더 그 보안이 강화가 되어서 2차 인증이 필요합니다. 2차 인증은 여러분 휴대폰이라든지 문자 또는 이메일 또는 뭐 휴대폰 그 로그인할 때 지문 쓰죠. 이런 것들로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한번 이제 등록을 해두면 그 다음에는 요 지문으로 계속 이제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등록하는 절차들은 여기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 좀 확인하셔가지고 꼭 이제 등록을 좀 하시도록 하시고요. 안내 영상은 여기 있죠. 이 링크를 클릭하셔가지고 유튜브로 안내 영상을 좀 보시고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YLMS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YLMS 접속해서 각종 이제 교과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기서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강의 자료도 다운받으실 수가 있고 출석도 하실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수업에 관한 내용들은 YLMS에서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내 영상은 마찬가지로 유튜브 여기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YLMS에서 여러 가지 이제 기능들이 있는데, 괄호를 안 쳤네요. 동영상 강의도 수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수업 자료 같은 거 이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 과제도 제출하고 온라인 시험 같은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강의에 관련되는 것들은 다 YLMS에서 진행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안내 영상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계열 홈페이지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계열 홈페이지는 elec.yju.ac.kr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계열 홈페이지의 홈이 되겠습니다. 뭐 일단 계열 소개, 계열 교수님들도 좀 소개를 하고 있고요. 우리 계열에 어떤 강점이 있는지, 뭐 입학 관련 이런 안내도 있고, 그 다음에 커뮤니티에 여기 공지사항이 있어요. 공지사항. 여기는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 그때그때 이제 필요한 부분들, 우리 이제 신입생들이니까 학번 부여라든지 뭐 시간표 같은 거, 학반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공지사항에서 지금 안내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 시간표는 벌써 나와 있는데 공지사항에 제가 올려뒀어요. 예, 확인을 좀 해보시면 될 텐데, 아직 학번하고 학반이 좀 편성이 조금 좀 지연이 되어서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이렇게 좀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예, 공지사항에서 좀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학년 2학기가 되면 주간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전공이 4개가 있어요. 에너지 전기과, 전기자동화과, 전기철도과, 전기자동차과 4개의 전공이 있는데 이 전공을 1학년 2학기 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1학기 끝날 때 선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1학기 중간중간 여기 한번 들어가 보셔가지고 이런 학과들이 대충 어떤 강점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대부분 다 이제 같은 전기 계열이기 때문에 다 비슷한 내용인데 조금씩 그 특성에 맞는 그런 과목들을 좀 수업을 진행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조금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확인을 좀 해보시고 학과 선택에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계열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자면 1977년 학교 개설과 함께 학과가 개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국 전문대학 계열에서 평가 최우수 A 플러스 등급을 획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문식 교육, 여러 업체들하고 국내 국외 이런 업체들하고 주문식 교육 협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이제 주문식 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조금 제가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하자면 여러분들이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우리 학교에서 제일 처음 만들어낸 단어가 되겠습니다. 주문식 교육이라고 하는 건 이제 기업체에서 우리가 이런 학생들을, 이런 교육을 받은 학생들을 좀 채용을 하고 싶다라고 학교에 이제 주문을 넣는 거죠. 그러면 학교에서 그 기업체에 맞는 과목들을 이제 수업을 좀 진행을 해줍니다. 진행을 하고, 그리고 그 교육을 받은 학생들은 아무래도 그 회사에 들어가서 적응하기가 좀 쉽겠죠. 빨리 적응할 수 있으니까 그런 학생들을 이제 그 회사에 취업을 시켜주는, 그런 방식이 주문식 교육입니다. 우리 학교에서 제일 처음 나와서 이게 지금은 전국적으로 다 확장이 되었죠. 모든 학교들이 대부분 다 주문식 교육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교육부에서도 주문식 교육 무슨 이라는 사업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제도가 아주 좋은 제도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 각 지도반들 1학년 들어오시면 지도반이 있을 텐데 반을 배정을 할 겁니다. 거기에 있는 지도 교수님들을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죠. 이제 1학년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 A반, B반, C반, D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산업체에 계신 재직자분들은 산업체 전기하고 산업체 전기 2반 이렇게 있습니다. A반 같은 경우는 하범용 교수님, 그 다음에 B반은 이영석 교수님, C반은 임원규 교수님, D반은 조용 교수님. 그 다음 산업체 전기는 야간으로 수업을 진행하고요. 이정호 교수님. 그 다음에 산업체 전기 2반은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고요. 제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다른 교수님들은 이제 2학년 학반을 지금 담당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또 2학년 지금 하고 있어서 여기 좀 올렸는데요. 자, 면면들을 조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계열 교수님들은 그 박사 학위를 받은 교수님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주 양질의 수업을 좀 진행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우리 학교, 우리 계열의 이제 제일 계열부장, 제일 이제 매니저라고 볼 수 있는 계열부장이 있고요. 이정우 교수. 그 다음에 이제 전임 다른 교수님들로 조영 교수, 임홍규 교수, 이영석 교수, 예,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김만수 교수. 뭐 이분은 우리 대구 지역에서는 PLC에 관련해서 굉장히 뭐랄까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박재훈 교수, 저, 그 다음에 공정식 교수, 하범용 교수, 리리 교수. 예, 리리 교수님은 중국 출신이십니다. 자, 이렇게 전임 교수님들이 계시고, 그리고 이제 겸임 교수님들은 이제 산업체에 계시면서 우리 학교에 와서 수업을 진행하시는, 그래서 이제 산업체와 관련되는 이런 그 수업들도 이분들이 좀 진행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그 산업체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얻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렇게 계십니다. 예, 지금 여기 이제 홈페이지에 잠깐 실려 놓은 것만 있는데, 예, 이 외에도 많은 교수님들이 계세요. 더. 자, 그럼 교육과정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주간반이 인데요. 1학년 1학기에는 과목이 다 공통이에요. 예, 공통 과정으로 진행을 하고 1학년 2학기부터 이제 전공을 다 선택을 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이제 교육 과정이 다르죠. 자, 1학년은 이제 기초수학부터 해서 실무 영어는 이제 원어민 교수님들한테 영어로 이렇게 회화를 진행하는 수업입니다. 그 다음에 기초 실험 실습, 전기에 관한 기초적인 부분들을 실제 실습을 하게 되고요. 시퀀스 실습은 우리가 전기기능사 과목에 전기기능사 항목이 시퀀스죠. 예, 그 항목들을 좀 더 레벨을 좀 높여서 여러 가지 이제 그 뭡니까 시퀀스 회로들을 이제 구성을 하고 실제로 그 구성을 그 배선을 해서 테스트를 해보는 그런 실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재생에너지 전기 계열이기 때문에 신재생에너지 기초, 뭐 전기도면, 캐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회로 이론이죠. 회로 이론은 1년에 걸쳐서 1학기, 2학기 이렇게 다 배우게 돼요. 네, 요렇게 일단 1학기는 이렇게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졸업할 때, 졸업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2년 동안 전공학 과목 같은 경우는 이제 58학점을 이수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탈해서 교양까지 합쳐서 74학점을 이수를 해야 졸업이 됩니다. 그래서 요 학점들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맞춰가지고 우리가 교육과정을 다 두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 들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졸업 인증이라는 게 있어서 4학기 동안 두 개를 반드시 좀 이수를 해야 졸업 인증 시험, 졸업 인증에 합격을 해서 졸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좀 더 공부를 더 하게끔 하기 위해서 좀 이런 걸 좀 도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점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좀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제 어떤 학생의 학점을 간단하게 좀 가져왔는데 너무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네요. 우리가 학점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A, A, B, C, D, F 이렇게 했어요. F는 이제 여기가 이제 그 뭡니까? 학점 취득이 실패한 경우, 학점 취득이 안 되는 경우 F가 되고요. A에는 A0, A 플러스, B에는 A, B0, B 플러스 이렇게 했어요. C에도 마찬가지 C0, C 플러스, D에도 D0, D 플러스 해서 A 플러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평점으로 치면은 4.5를 받습니다. A0는 4.0, 0.5씩 내려가요. 여기는 B0는 3.5, 3.0 이렇게 쭉 내려가는데 이 평점들을 다 평균을 해가지고 학점별로 해서 쭉 합쳐가지고 평균을 하게 되면은 평점 평균이라는 게 나오게 됩니다. 보통 이제 한 4.0 정도가 되면 굉장히 공부를 잘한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취업하기 위해서는 한 3.5 정도는 넘어줘야 되기 때문에 좀 더 공부를 좀 열심히 하셔야 되겠죠. 3.5 정도는 B뿔 정도, 평균 B뿔 정도는 받아줘야 취업하기가 조금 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공부를 좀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점수 평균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이제 평점 이제 우리가 4.5 같은 경우는 A 플러스 같은 경우는 95점, 100점 만점에 95점 이상, 그 다음에 A는 90점 이상 이렇게 돼요. 여기는 B 플러스는 85점 이상, B0는 80점 이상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100점 만점에 점수를 산정을 하게 되는데, 이 점수별로 해서 점수를 산정하는 게 점수 평균입니다. A 플러스를 다 받았다고 해서 95점 가지고 다 A 플러스를 받게 되면 요 점수 평균은 95가 되겠죠. 예, 그래서 100점 만점이 나오기가 좀 힘듭니다. 예, 그래서 평점 평균보다 좀 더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 볼 수 있는 게 이게 점수 평균이 되겠죠. 기본적으로는 이 평점 평균으로 많이 활용하는데 점수 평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게 있다라는 거는 좀 알고 계셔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수업은 이제 일단은 뭐 코로나도 끝나고 있기 때문에 전면 대면 수업을 실시하고요. 그 다음에 실무 영어는 지금까지 분반 수업을 했었는데, 이번 학기는 좀 분반 없이 합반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학과에 대한 소개를 조금 드리겠습니다. 학과는 전기철도과, 에너지 전기과, 전기자동화과, 전기자동차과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계열 홈페이지 아까 이야기했던 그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좀 확인을 해 보시고요. 2학기 때 학반 선택을 하는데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1학기 같은 경우는 이제 공통으로 해서 ABCD, 산업체 전기반은 좀 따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체 전기반은 1학년 2학기에도 계속 산업체 전기반으로 그대로 가게 되는데, 전기 ABCD 주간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여러분들이 전공을 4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1학기 마치자마자 해서 선택해서 이제 대부분이 다 원하는 학과를 다 보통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좀 생각을 해 보시고 내가 어떤 과에 적성이 맞는지 좀 판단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한 개 반은 이제 40명 인원까지 기준으로 해서요. 1지망, 2지망, 3지망 표시를 하게 되는데, 보통은 이제 1지망이 좀 되겠지만 너무 이쪽에 많이 몰렸다 그러면 그 학점이라든지 이런 것들 가지고 해서 학점이 좀 높은 학생이 1지망에 가고 그렇지 않은 학생은 이제 2지망으로 가는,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1학기 때에도 공부를 좀 게을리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업체 전기반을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오프라인 과정하고 온라인 과정이 있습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야간에 주 5일 매일 나와서 수업하기는 좀 부담스러우시죠. 그래서 주 3일만 수업을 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좀 짰습니다. 오프라인에다가 온라인을 좀 추가를 해서 교육과정을 작성을 했기 때문에 좀 시간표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수업은 뭐 시간표에는 어떤 일정한 시간으로 짜여져 있지만 여러분이 원하는 시간에 수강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만약에 이번 주 1주 차다 그러면 그 2주 정도 안에 수강을 하셔야 되는 요 기간이 정해진 게 있어요. 그 기간 내에 수업을 들으시면 됩니다. 교육과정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전기에다가 산업기사 교과목을 조금 추가를 했고요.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뭐 학사 일정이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은 우리가 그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개강하기 전에 지도교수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 지도교수가 단톡방을 이제 개설을 할 겁니다. 그 단톡방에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안내를 할 거기 때문에 단톡방을 잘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타 안내사항 같은 경우는 입학식이 2월 29일 날 실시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계열 사무실이 053-940-5287, 5260 사무실 전화니까 뭔가 궁금한 게 있으면 이쪽으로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스톱 서비스 센터도 이제 전화로 이렇게 이 전화번호로 하시면 되고요. 위치가 공학관 1층에 있습니다. 공학관 1층에 뭐 원스톱 서비스라든지 복지, 취업복지처, 뭐 그 다음에 일자리 플러스 센터 등등 편의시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예비군 대대도 공학관 1층에 들어와 있고요. 공학관 1층도 글로벌 라운지도 있어서 커피를 마시고 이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도 공학관 1층에 다 있고요. 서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학관 굉장히 편의 시설들이 공학관 1층에 다 있다라는 거, 우리한테 좀 좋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재 구입은 이제 서점에 있는데요. 여러분들 수업 뭐 미리 이제 구입하시는 것도 좋겠지만 수업하시는 교수님이 책을 사도 뭐 좀 사거나 아니면 좀 유인물로 하겠다 뭐 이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확인하셔 가지고 교재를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휴학은 1학년 1학기에는 일반 휴학은 되지 않고요. 군대를 간다거나 할 때만 군 휴학만 가능하기 때문에 좀 유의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가 기숙사가 3개가 있어요. 예, 굉장히 그 1000명을 수용을 할 수 있는 기숙사 시설이긴 하지만 혹시나 내 학교 가까운 데서 원룸으로 이제 뭐 원룸에서 생활하고 싶다 그러면 예, 우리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좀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공인중개사 이런 것들하고 이제 협약되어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좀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부모님들이 좀 많이 도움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조금 시간이 어느 정도 되었는데 여기까지 하고 제가 이 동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 할 테니까 예, 계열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그 링크를 좀 걸어 둘 테니까요. 거기서 좀 확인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개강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